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지금 킨텍스 근처에 살고 계세요?
네, 예, 예.
네, 그럼, 어, 아, 네네. 근데 지금 이제 매수해서 실거주로 살 집을 보고 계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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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특별히 오피스텔을 생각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제가 저기 외국에서 살다 보니까, 어, 오피스텔 쪽으로 하나 거주를 하고, 어, 그다음에 외국에 집을 따로 있기 때문에, 어, 아파트를, 기존 아파트 정리를 하고 이쪽으로 가려고 하거든요.
네네. 네. 네. 아, 네네. 예. 네. 아, 일단은 저는 예, 무조건 지금 바로 <laughs> 네.
네.
예, 매수하셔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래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내년, 내년까지는 기다려,
네. 예, 내년까지 굳이, 굳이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네, 이거는 거의 이제 뭐 애매하다 뭐 이것도 아니고요.
아, 그래요?
저는 그냥 지금 사셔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 이제 일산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우리 주엽동도 있지만 요 킨텍스 요 일대로 해서 지금 굉장히 고가로 가격이 형성이 돼 있었었거든요. 여기 이제 거주하셨다고 하니까 아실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전에 이제 전고점이 얼마까지 갔었는지 이제 아실 텐데, 여기 이제 킨텍스 바로 역 쪽으로 보면은 오피스텔도 있고 아파트도 있어요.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예, 실제로 보면 오피스텔이 뭐 오십사 평 돼 있고 아파트가 뭐 삼십오 평 이렇게 돼, 있, 돼 있는데, 아파트가 조금 더 비싸니까 어 이렇게 어, 오피스텔이 싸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실제로 실면적을 보면은 요 오피스텔 오십사 평이라고 보는 게 아파트 삼십오 평보다 좀 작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거의 같이 가요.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나 같이 가는 동네예요.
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아파텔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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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파텔이 이제 거의 아파트 같은 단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공부상은 어, 주택이 아닌 예, 오피스텔, 오피스텔인 거예요. 예, 근데 이 소위 말하는 이 아파텔이 다른 지역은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요.
음,
일산 같은 경우에는 같은 흐름으로 가요. 네.
아, 그래서, 예, 채,
아파트가, 예, 아파트만 오르고 오피스텔은 떨어지고 뭐 이러지 약간 않아요. 예, 여기는 이제 대체로 되는 거기 때문에 아파트 삼십오 평인데 그 포레나만 봐도 아파트는 삼십오 평이고 오피스텔이 오십사 평이면은 아파트가 삼십오 평이 제일 작은 평수거든요.
아,
그러니까 더 작은 걸 가려고 하면 오피스텔밖에 또 선택의 여지가 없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같은 단지에 있는 그런 격으로 이제 같이 가는데요.
예, 예, 예. 네, 네.
보시면은 우리 뭐 어, 일산에 거주를 하셨으니까 얼마나 올랐을 때 얼마나 많이 올랐는지 생각나세요?
예, 그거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뭐 실거래 떠 있는 게 육억 칠천 정도인데, 예, 그러니까 전용으로 봤을 때 팔십사 제곱미터가 지금 육억 칠천 정도로 실거래가 떠 있는데 실제로 여기가 십억 정도까지 갔었어요.
네, 예, 네. 음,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지금 떨어졌다가 다시 지금 회복세를 지금 타고 있는 거거든요.
예.
네, 그래서 저는 사실 네.
근데 제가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뭐 인천 지역이라든가 타 지역에서는 지금 미분양이며 그런 공실이 좀 많다고 이 뉴스가 많이 나오길래 여기도 그런 지장이 오나 싶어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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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너무 많이 잘 떨어진 거예요. 매수하기에 저는 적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리고 어, 맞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지티엑스도 부분 개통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올해 개통하는 건 서울역까지 개통을 하고 뭐 삼성역이니 동탄역까지 가는 거는 뭐 언제 개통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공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예, 예, 예.
네, 이거 계획이 잡혀 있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될 거예요. 예, 이게 뭐 무산이 되거나 뭐 이럴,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사업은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실제로 개통이 되면 또 한 번 오르고 뭐 이런 호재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사시는 게 맞다고 보여져요.
네. 아, 지금 적정 시기다.
예, 그러니까 애매하지가 않아요, 이게. 예, 왜냐면은 지금 어, 뭐 인천이라든지 뭐 어떤 단지들은 미분양도 있고 시장이 안 좋다라는 뉴스도 이제 접하시겠지만 사실 다른 뉴스도 보면요, 어, 좋은 단지들, 이- 인기 있는 단지들 같은 경우에 신고가를 갱신했다 이런 뉴스도 왕왕 나오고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뭐 한강변의 반포 아파트 뭐 생각해 보세요. 뭐 육십억을 찍었느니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국민평수가.
예, 예, 예.
네, 그런 얘기들도 있기 때문에 뉴스 하나만 가지고 이제 판단하기는 좀 그렇고요. 근데 전체적인 흐-, 흐름으로 보자면 우리 킨텍스역 인근에 있는 일산은, 어, 일산 중에서 이제 일 군이거든요.
네.
예, 리딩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가 어, 뭐 영원히 안 오르고 뭐 이러진 않을 거예요.
예. 음,
분명히 회복은 할 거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근데 아직 지금 뭐 강남이라든지 서울의 중심지보다는 늦게 회복할 뿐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올랐다가 지금 회복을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뭐 굳이 내년까지 기다렸다가 개통 다 된 다음에 사람들이 어, 막 가시화돼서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실제로 편리해져서 사람들이 몰릴 때 어, 사시는 것보다는 지금 예, 매수자로서 우위를 점하면서 사시는 게 나으, 낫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아, 아,
예. 지금 그리고 어, 분명히 아직 회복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급매들도 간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실거주라든지 아니면 전세기 있는 물건이라든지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의, 상황들 속에서 어, 급매도 있을 테니까 꼭 하나만 볼 거 아니라 그 인근에 있는 뭐 힐스테이트나 뭐 더샵 뭐 이런 것도 같이 이렇게 보셔서 급매를 잘 잡으시면은 더 잘 사실 것 같아요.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예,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